저희 두쇼에 공통적인 또 질문이 있습니다.
네.
메인 질문. 우리 유정군님의 인생 게임 딱 하나만 꼽아주시죠.
슈퍼 패미콤이 저한테는 최고의 인생 게임기고요.
인생 게임입니까?
인생 게임기. 네, 그 중에 최고 인생 게임은 전 개인적으로 드래곤 퀘스트 파이브였습니다. 제가 그 삼 대에 걸친 그 대서사시, 예, 부터 해가지고 비지엠이 기억나는 게 그 음악 들으면 솔직히 아직도 심금이 가슴 한 켠이 막, 막 울려요.
아, 파란만장한 대서사시.
막. 그 당시에는 사실 뭐 스토리를 안다기보다는 그냥 게임에서 그 분위기와 음악, 사실 그 드래곤 퀘스트를 하면서 감동을 받은 건 그 이후예요.
그 분위기
이제 그 공략집과 그 대사집 같은 것들 나중에 보면서 느낀 건데, 아, 내가 즐겼던 게임에게 삼 대에 걸친, 와, 이렇게 진짜 대서사시구나. 제가 게임을 하면서 울어본 적은, 뭉클했던 적은 없었는데 드래곤 퀘스트 파이브는 와, 진짜 뭉클했습니다.
뭉클하셨습니까?
그때 생각하니까 뭉클해지네요. 막. 이 단순한 이 도트 게임 속에서 와, 이렇게 세월의 흘러감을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장면들이 이렇게 있구나, 네, 연출이 있구나.
이런 연출이,
최근에 나온 드래곤 퀘스트 십이 같은 경우에는 눈 앞에 이렇게 다 보이잖아요.
네, 연출이 다 나오니까
네, 연출이 다 보이는데 그냥 그 도트 게임의 그 하나하나 화면이 머릿속으로 연출을 하는 그것 때문에 아마 더 상상 때문에 더 많은 감동을 느끼는 게 아니었나.
상상력, 상상력을 더 이렇게.
아마 제가 볼 때 그 스토리적으로는 아마 지금 한번 즐겨 보셔도 아마 정말 추천드리는.
음, 지금은 여러분들 너무 쉽게 즐기실 수 있는 게 모바일로 네. 한국어화가 돼서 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모바일로 즐기셔도
네네. 네. 저는 그래서 드래곤 퀘스트 일 편, 이 편, 삼 편도 다 모바일로 구입을 해가지고 다 즐겼는데 확실히 예전, 예전만큼에 대한 그 감동은 없지만 그래도 재미있더라고요.
음, 음.
그 스위치로 나오는 것 같은 경우는 또 그 쓰리디, 투디가 같이 돼가지고 사실 즐겨보고는 싶은데 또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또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을까라는 좀 그런 좀 걱정도 좀 들긴 합니다.
네, 도트 감성 뜨죠. 그러니까 정말 어렸을 때 즐겼던 게임만큼의 감동을 못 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아마 지금 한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나중에 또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아마 지금 시대의 게임이 또 최고의 자신의 또 인생 게임이 되겠죠.
아, 그리고 제가 그 항상 두쇼 때마다 이렇게 선물을 이렇게 항상 드리고 있는데, 제가 그 준비한 선물이, 오, 보스가 있는데 진짜?
네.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Grease proof 엑스박스 컨트롤러. 근데 제가 오늘 갖고 왔어야 되는데 놓고 왔어요.
오? 네.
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예, 제가 엄청 마이크로소프트를 <laughs> 귀찮게 했던 컨트롤러인데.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우리 유정군님한테 택배로 보내드릴 건데 괜찮으십니까?
네. 네, 어, 영광입니다. 받으면 제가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제가 정말 그 영상 언박싱을 촬영을 하고 정말 깔끔하게 어, 다 닦아가지고 어, 그 당시에 좀 치킨 먹고 찍었거든요.
네, 아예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어, 기분 좋게 받아주신다고 하니까 또 백 번이에요. 이백 개 중에 백 번째네. 야, 또 나름 또 특별한 이렇게 아무래도 엑스박스 엠브이피시니까 엠브이피시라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영광이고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선물 가지고 왔는데.
아, 지금 출연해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뭘 또 선물을 또.
네, 아, 선물 가져왔습니다.
아니 이게 뭡니까? 아니 저는 이런 걸 받으면 안 돼요. 어, 진짜 출연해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저는 게임 가져왔고요. 엑스박스 타이틀이고요.
야.
아까 제가 이야기하면서 나온 타이틀도 있는데 이건 엑스박스로 나온 데드 오어 얼라이브 얼티메이트, 아마 국내에선 지금 구하기 힘든 밀봉 타이틀입니다.
아. 아니 이런 걸 주시면 어떡해요? 아니 저는 지금 아 미치겠네 이거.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네. 제가 엑스박스를 처음에 구입하게 된 계기, 오토기라는.
와 오톡이요?
네.
와 이거 와이비엠 씨사. 아, 아까 얘기했던.
이곳에 나타나는 요괴.
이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네.
대박이다 진짜.
그리고 이 게임은 요즘 뭐 사실 그란 투리스모도 유명하긴 한데 이건 또 포르자 모터 스포츠의 첫 타이틀이죠. 더 있어요.
또 있다고요?
네.
아니 뭐 이렇게 많이 갖고 오셨어요?
지금 드리는 게임들은 이건 다 엑스박스 원에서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인데, 네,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좀 아케이드 레이싱을 좋아하거든요.
아 하나만 되는 게임들. 네.
그래서 이 삼 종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
와 이게 뭡니까 이거 번아웃 시리즈네요. 네, 번아웃 파라다이스.
번아웃하고
야 번아웃 파라다이스와 스플릿 세컨드
그리고 스플릿 세컨드, 그리고 번아웃.
리벤지.
네, 이 번아웃 리벤지가 이게 진짜 명작 게임이죠.
와 엑스박스 삼백육십.
엑스박스에서 그 유명한 알피지 게임 페이블 애니버서리.
페이블. 아, 애니버서리네요?
네, 이것도 그 엑스박스 Enhanced가 지원이 돼가지고 거의 리메이크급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야. 와.
Power Stone is talking about it. But, um, you shouldn't let that kind of thing go to your head.
아, 제가 드리는 선물이 너무 초라해지는데요.
네.
<laughs> 야, 아까 얘기 나왔던 게임 또 나오네요.
예, 이 게임 이건 밀봉.
야, 밀봉 아닙니까 또? 와.
예. 이 게임 같은 경우에 엑스박스 Enhanced가 지원이 돼가지고 와, 이거 그래픽 네, 돼요.
야, 아, 이것도 enhanced가 돼요? 그래요?
네, 자막 음성까지 또 한글화가 됐기 때문에
와, 미쳤다. 이거 스트리밍 한번 해.
네, 이건 밀봉입니다. 밀봉.
와, 이거, 아, 이거 저 주셔도 됩니까? 왜냐면 네. 지금 같이 소장하셔야 될 텐데 이거를.
아니, 전 다 이제 전 주문형으로 구입을 했기 때문에 네, 타이틀이 없어도 즐길 수가 있어서.
아, 그래도
네, 크림슨 스카이.
이거 이거. 야, 크림슨 스카이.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예.
Exclusives is gonna keep up with this pattern of just giving us greatness and these kind of P C ports.
와, 제이드 엠파이어. 와.
Yet another village with no purpose.
야, 민망하다. 이거 어떡하냐.
사실 원래는 다 새 제품으로 드리고 싶은데 없더라고요.
와.
저도 많이. 아무래도 엑스박스 엠브이피다 보니까 좀 엑스박스 게임 위주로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향후 활동 계획.
사실 엑스박스 엠브이피라는 게 이게 일 년마다 심사를 해가지고 되는 거다 보니까 혹시 내년에는 또 엑스박스 엠브이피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럼 또 이제 슬슬 또 준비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또 십이월까지 또.
네. 이제 하지만 그걸 떠나서 혹시 그 엑스박스 엠브이피가 아니더라도 사실 국내에서 뭐 플레이스테이션 스위치가 지금 워낙 잘 나가고 있지만 저는 엑스박스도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기 때문에 훗날에 시간이 흘러서 엑스박스를 위해서 노력을 했던 그냥 게이머가 한 명 있었다.
네. 음. 앞으로도 국내 엑스박스 좀 유저분들 좀 도움이 되는 정보도 많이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나중에 혹시라도 또 시간이 되시면 또 한번 출연해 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엑스박스에 대한 또 이야기도 해주시면 아마 유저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어, 게임두 구독자님들께 어, 한마디 좀 해주시죠. 네.
네.
쎄오님이 하시는 채널 저도 정말 재밌게 보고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아마 국내에 그 콘솔 전문 채널이 이게 뭐 여러 개가 있긴 있는데 제가 볼 때 아마 그중에 제일 전문성 있고 제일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채널인 것 같아서 혹시나 주위 분들에게도 꼭 추천해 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국내 콘솔 시장이 조금이나마 더 성장하는 또 하나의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아, 네. 꼭 그렇게 된다면 저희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사실 제 채널 아까도 그냥 웃자고 한 말씀, 말씀이지만 제 딸 학원비 좀 한번 한번 <laughs> 될 정도의 그 정도만 돼도 저는 진짜
앞으로도 열심히 잘 찍을게요.
제가 또 아이들과 같이 게임을 즐기는 좀 진실된 그런 좀 영상, 그리고 게임에 대한 긍정적인 모습을 더 많이 전파할 수 있는 좀 그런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 선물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어, 진짜, 어, 아니.
아니, 제가 지금 올해 좀 이제 십삼 년째 하고 있는데 사실 올해는 조금 엠브이피가 안 될 수도 있었어요. 그 이왕이면 자기들 회사 제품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해주는 게 인지상정이잖아요.
아, 좀 이제 싫은 소리도 좀 하고 하시니까.
네, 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싫은 소리도 좀 하고 하니까 어떻게 딱 그분만 좀 콕 집어서 그게 좀 본사 쪽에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음. 아니, 좋은 얘기는 안 해주고, 뭔 싫은 얘기만 그렇게 딱 찍어가지고 본사 쪽에 보냅니까, 그걸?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그 심사를 올해 오월 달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 이제 엑스박스 엠브이피 팀에서 인터뷰를 좀 하고 싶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엑스박스 엠브이피, 엑스박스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얘기도 하지 않냐 하길래 제가 이야기했죠. 엑스박스에 대해서 찬양만, 찬양만 하면 그게 엑스박스 엠브이피라면 난 안 하겠다.
아, 진짜요?
예. 나는 엑스박스 엠브이피지만 동시에 게이머 입장에서 나는 게이머 소비자를 대변하면서 나는 계속 엑스박스가 잘 되기 위한 걸 마음으로 나는 계속 좋은 건 좋다고 이야기하고 비평할 건 비평하고 비판하고 하겠다 라고 그 이야기를 하고 나서 살-, 솔직히 좀 반반했어요.
음.
근데 바로 그 다음 주에 엑스박스 엠브이피 통과됐다고 또 메일이 날라와가지고 네.
아. 그러니까 그분들도 그 얘기 들으면서 좀 부끄러웠을 거예요.